국민 트럭이죠? 자, 이 차량은 포터2 더블캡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카카오모터스입니다. 국민 트럭이죠? 자, 이 차량은 포터2 더블캡입니다. 우리 생계형 차량으로도 많이 쓰이는 그런 차량인데 장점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토매틱입니다. 하지만 편하긴 편해요. 자, 가격은 수동보다 비쌉니다. 자, 이 점은 여러분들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2009년식 19만 3,500km. 자, 화물 차량 치고는 연식에 비해서 많이 안 탔어요. 19만 킬로면 12년 됐으니까 화물차 치고는 분명 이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화물차가 보통 이 주행거리 좀 많은 편인데, 자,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어서 편합니다. 하지만 저는 수동을 좋아한다는 거. 주행거리도 양호하고요. 그냥 주행 느낌도 일단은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자, 브레이킹 했을 때 느낌도 나름 괜찮습니다. 일단 큰 이상이 부각되거나 하는 건 없어요. 적어도 현재까지는 그래도 연식이 다소 있다 보니까 약간의 걱정은 있었었는데 어쨌든 상태가 좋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히터를 한번 켜볼까요? 잘 나옵니다. 히터 잘 나오고요. 확인 끝났습니다. 내외관 이제 보수 도장할 것도 해 두었고요. 깔끔하게 만들어 두었으니까 뭐 화물차라고 해서 저희들이 소홀히 하거나 이렇진 않습니다. 분명 하부 점검이나 어떤 뭐 소모품 교환까지 분명 이 차도 다 해드리기 때문에 일단 주행 느낌은 합격입니다. 합격이고요. 이 포터가 의외로 잘 나가요. 차가 고속도로에서 밟고 다니는 차들 보면 스타렉스, 보통 베라크루즈, 포터 보면 날아다니죠. 잘 나갑니다, 생각보다는. 그래도 일반 세단이 사실 더 빠르긴 하죠. 똑같이 요이땅 해서 밟는다라면 포터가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그죠? 그래도 힘은 충분하기 때문에 이 차는 뭐 스피드를 즐기기 위해서 타는 차는 당연히 아니니까 화물 적재한다 하더라도 옛날 구형 포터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발전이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더 이상 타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 대비 뭐 외관 이 정도면 됐죠. 뭐 실내 상태도 나쁘지 않고 저희들이 경정비 모두 다 해드리니까 그냥 안심하시고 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포터 여기까지 할게요. 끝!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3249, 예, 포터 더블 캡이죠?
네. 자, 냉각수 확인할게요.
네.
냉각수 녹색이죠?
네.
괜찮습니다.
네.
녹색입니다.
네.
또 보시면 워셔액은 좀 보충을 해야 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에어컨 가스 보충하는 곳입니다.
네.
여기. 자, 앞에는 일단 이상으로 넘어갈게요.
네.
냉각수하고 괜찮고요. 워셔액은 보충하면 됩니다. 벨트 볼까요?
네.
벨트 괜찮죠? 라드 벨트 괜찮은 것 같고요. 클러치도 괜찮죠?
네.
괜찮네요. 미션 오일 한번 볼까요? 여기 미션 오일, 오토 미션 오일 볼까요? 예, 괜찮죠?
네.
엔진 오일, 일단 밑에 차를 들어야지 에어클리너 볼 수 있거든요.
네.
그거 확인하겠습니다. 자, 인제트 쪽에 뭐 없죠?
네, 없습니다.
깨끗하죠?
네, 깨끗합니다.
인제트 보시면, 예, 깨끗합니다.
네.
이쪽 흡기 쪽에도 깔끔하게 보입니다. 깔끔하게 보이네요. 라디에이터 상부호스 누수 없습니다.
네.
괜찮죠? 파워 펌프도 누유가 안 보이죠?
네.
깨끗하네요. 발전기도 깨끗하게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뭐 쇳가루라든지 까맣게 좀 있으면 발전기가 교환할 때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풀리 쪽에 깨끗하죠?
네. 네.
깨끗하네요. 괜찮고요. 오일 글로벌 호스도 보시면 요런데 크랙하고 양생이 오래돼서 깨지고 그렇죠?
네.
괜찮네요. 깔끔합니다. 파워 펌프 오일, 파워 오일 조금 보충해야 되겠죠?
네.
예, 보충해야 될 것 같고요. 자, 터보 쪽에도 괜찮죠? 누유 같은 게 없네요.
네, 깔끔하네요.
예, 깔끔하게 괜찮네요. 이렇게 양호합니다. 또 뭐 있나요? 일단은 상부 쪽에는 다 깔끔하네요.
네.
프론트 케이스 우측면에도 깔끔하게 보입니다. 워터 펌프 쪽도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이제 하체 보겠습니다.
네.
자, 브레이크 패드 확인하겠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예, 60점 드릴게요.
네, 60점.
네. 타이어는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자, 출발해볼까요? 출발도 깔끔하네요. 누수 없고요.
네.
괜찮죠? 그리고 저 부식은 크게 안 보이죠?
네.
괜찮네요. 이쪽 프레임 쪽도 괜찮고 사이드 스텝 발판 쪽도 뭐 부식은 없습니다.
네.
아, 제가 한번 들어보면 여기 연료 필터 여기 붙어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연료 필터, 그죠?
네.
이쪽은 한 번씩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이쪽에 프레임 괜찮죠? 네. 이쪽 보시면 뭐 탑 물고 있는 푸싱도 괜찮죠? 뭐 유격이 없네요.
네.
볼트 이렇게 풀린 흔적도 없고요.
네.
너무 오래 타시면 고무가 이렇게 줄어들든지 크랙이 가서 이 bolting이 흔들리겠죠?
네, 예.
예, 유격이 생기겠죠?
유격이 생기겠네요.
여기도 괜찮고 저쪽에도 괜찮죠? 여기도 보이네요.
네. 네. 예.
괜찮습니다. 그죠? 자, 뒷타이어도 괜찮죠? 거의 90% 남았네.
네. 네.
긴급 공구라든지 공구통이 하나 달려있죠?
네.
예, 달려있습니다. 스페어는 뒤쪽 타이어, 앞쪽 타이어, 아유, 트레드 많이 남았네요.
오, 거의 뭐 새 거네요.
네, 거의 새 거네요. 두 개 다 새 거네요.
네.
잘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절약하시겠죠? 네. 뒤쪽 보시면 판스프링 고무도 많이 남아있네요.
네.
뭐 처지지도 않고요.
네.
이쪽도 마찬가지죠. 괜찮죠. 프레임도 깨끗합니다. 보통 포터 이런데 이 발판 뒤쪽 여기 번호판 밑에 발판 있죠?
네.
안전대죠?
네.
안전대 받쳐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여기 크랙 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죠? 괜찮죠? 뒤쪽 프레임도 괜찮습니다. 깔끔하네요. 위에 적재한 보드, 고정보드도 뭐 흔들림 없이 괜찮죠?
네.
풀리는 도 없고요. 네, 괜찮습니다. 타이어는 깔끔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프레임 깨끗하네요. 자, 배터리는 여기 달려있습니다.
네.
여기 달려있고요. 로켓 배터리 뽑혔습니다.
네.
안쪽 상부 쪽 볼까요? 프레임 괜찮죠?
네.
탑 잡아준 고무도 괜찮습니다. 그죠? 네, 괜찮습니다. 볼트 풀린 흔적도 없고요.
네.
발판도 괜찮네요. 자, 보겠습니다.
네.
자, 프레임을 확인할게요. 오늘 교환해야 되겠죠?
네.
예, 예, 더럽죠.
좀 더럽네요. 아이고.
엔진오일 좀 교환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자, 앞쪽 프레임도 괜찮고요. 그죠? 샤프트도 보시면 괜찮죠?
네.
십자 라인도 괜찮습니다. 얘도 괜찮네요. 부식이 좀 많이 안 일어났습니다.
네.
쿨러 쪽도 보시면 누유 없죠?
네, 없습니다.
여기 고무도 괜찮고요.
네.
stabilizer 반도 고무도 괜찮습니다. 이쪽도 괜찮고 고무 많이 살아있죠?
네.
괜찮습니다.
링크도 괜찮죠?
네.
흔들림 없습니다. 괜찮죠? 이쪽도 링크 괜찮고요. 고무 살아있죠?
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습니다. 밑에도 살아있죠?
네.
잡아주고요. 자, 스프링기어 그것도 괜찮죠?
네.
뭐 오일 비치는 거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쭉 따라가 볼까요? 여기도 오일 비치는 데 없습니다.
네.
괜찮죠? 볼도 괜찮고요.
네.
예. 쇼바도 보시면 쇼바 고무, 그죠? 여기 고무가 오래되면 유격이 생기겠죠?
네, 예.
또 괜찮죠? 괜찮고요. 반대편 쇼바 고무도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이거 볼까요? 링크 쪽도 괜찮고요. 상부 업판도 고무 빵빵하죠?
네.
부츠 많이 감고 있네요. 밑에 볼도 런볼도 괜찮고요.
네.
브레이크 호스, 캘리퍼 반대쪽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상부도 괜찮죠?
네.
네, 밑에 부시. 여기서 보면 업판, 그죠? 저기 위 상부 쪽, 저쪽 그 프레임에 붙는 부싱이 굉장히 양호한 걸로 보입니다.
네.
크게 유격 없는 걸로 보이고요. 반대쪽도 괜찮죠? 볼까요? 저기도 괜찮죠?
네.
저기 터진 것도 소리는 안 났죠?
네, 안 났습니다.
정신 너무 소리 나면 요즘 좀 많이 내구성이 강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 업판은요.
네. 음.
아, 옛날 뉴포터 같은 경우는 자주 나가가지고 많이 소리가 심하고 그랬는데 괜찮네요. 아, 고무도 살아있고 이쪽 쇼바도 괜찮죠.
네.
맨마도 일단 깔끔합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밑에 밑 부분도 일단은 새는 데 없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그죠? 미션 플로어 괜찮죠? 호스?
네.
새는 데도 없네요. 누유도 없고. 포터2 에어컨 컴프레셔 잘 나가죠?
네.
깔끔하네요. 누유 없고 이제 뭐 예를 들면 젖은 흔적이 안 보이죠?
네.
깔끔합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하우스 말랑말랑하죠? 괜찮죠? 요 엔진 오일 pan 보이시죠?
네.
요거는 이제 포터의 고질병입니다.
네.
뒤쪽 요 부분 오일 pan 요 부분, 그죠? 약간 누유가 보이죠?
네.
요거는 토크만 주면은 좀 괜찮아질 겁니다.
네.
예. 오일 pan 가스켓을 교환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요거는 이제 엔진 진동에 의해서 이제 조금씩 토크가 풀려서 이렇게 새는 거거든요.
네.
예.
그냥 비침 정도만 있고 떨어지진 않네요.
그렇죠.
네.
예, 괜찮아요. 요거는 이제 오일 교환하면서 조금씩 더 쪼아 놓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터보 쪽 보시면 누유 보이죠?
네, 깔끔합니다.
예, 깔끔하네요. 그죠? 자, 미션 쪽 오토 미션이죠?
네.
자, 깔끔하죠? 깨끗합니다.
네.
일단 미션 쪽은 깔끔합니다. 깨끗하죠?
네.
여기 이쪽 보시면 이렇게 배가 하나 들어가죠. 여기도 괜찮죠?
네. 네.
데미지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데미지 없고요.
네.
깔끔하고요. 1번 그죠? 커버에서 나와서 1번 우리가 말하는 자바라라는데요. 여기 자바라 비슷하게 달려있다 그래서 자바라는데요.
네.
용어 자체는 뭐 1번 파이프라고 할게요.
네.
1번 파이프 촉매 쪽 괜찮죠? 뭐 여기 보시면 부식으로 해가 이게 링 떨어져도 따다다다 소리도 나고 그러죠.
맞아요. 네.
예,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자, 뒤쪽 보시면 오토 미션이죠. 오토 미션에 여기 보시면 또 누유가 안 보이죠.
네.
여기 미션, 수동 미션은 여기 많이 샜죠.
네. 예.
예, 많이 새고 다니는데 요거는 괜찮죠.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웬만한 충격을 좀 완화하기 위해서 댐퍼를 달아놨죠. 이렇게. 자, 뒤로 가면 프로펠러 샤프트도 괜찮죠?
네.
예, 괜찮습니다. 소음기, 중통 소음기 깔끔합니다.
깔끔한데.
예, 깔끔하네요. 괜찮고요. 여기 프로펠러 샤프트 십자 베어링 또 괜찮습니다.
네.
괜찮고요. 자, 아까 뒤쪽 상부 쪽 판스프링 잡아주네요, 고무.
네.
뒤쪽은 괜찮았죠?
네.
여기도 괜찮죠, 앞에도. 자, 쇼바도 깔끔하죠. 여기 고무도 괜찮습니다. 상부 쪽 고무도 괜찮죠?
네. 네.
고무 터지면 따닥따닥 소리 납니다. 어떤 건 이게 위에 이게 떨어져가지고, 그죠?
맞아요.
따닥따닥 소리 안 하죠. 판스프링 깨진 곳은 예, 보시다시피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라이닝 한번 볼까요? 그죠? 슈타이죠?
네.
오, 이거 많이 남았죠?
네.
예, 70% 남아있네요.
네.
80% 드릴게요.
네. 80점.
예, 뒤에 라이닝도 교환하셨네요. 보시면 휠 실린더도 교환하셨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세트로 보시면 됩니다. 라이닝 교환하실 때 휠 실린더도 같이 바꿔주시고 브레이크 오일도 같이 바꿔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괜찮죠? 이쪽 저속 판스프링 괜찮고요.
네.
반대로 넘어가기 전에 뒤쪽 파이프, 메인 엔드 파이프 괜찮죠?
네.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네.
깨끗합니다. 자, 반대편 넘어갈게요. 여기도 볼까요? 확인할게요. 많이 나와있죠.
네, 맞습니다.
여기 맨 여기 가쪽은 드럼이고, 그 사이가 패드 부분이고, 그 패드를 잡아주는 그죠?
네. 네.
철판이죠?
네.
예, 라이닝 철판이죠. 패드 부분 많이 살아있죠. 많이 두껍네요.
네.
거의 새 겁니다. 자, 쇼바 고무도 상부 쪽 고무도 괜찮죠. 판스프링도 보시면 깨진 데 없습니다.
네.
한 번씩 깨진 게 나옵니다. 예.
허허.
다 괜찮죠. 뭐 브레이크 호스는 메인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흩어지죠.
네.
좌우로 이렇게 흩어지죠. 브레이크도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사이드 케이블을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텐션, 사이드 케이블 텐션 볼까요? 어떨까요?
이쪽 편에 있죠?
네.
여기 보시면 사이드 케이블 텐션은 이렇게 손을 흔들어 보면 됩니다.
네.
괜찮죠?
네.
네, 잘하죠? 네. 사이드 케이블도 조정해놨네요. diff 오일도 한번 교환하시는 흔적이 보이죠?
네, 흔적은 보이네요.
네, 일단 흔적이 보입니다.
근데,
후방 감지 센서 되나요?
네, 됩니다.
지금 됩니까? 이거 달아놨네요, 그대로.
네. 네.
그죠? 달아놨네. 네. 깔끔하네요. 뭐 크게 뭐, 그리고 엔진오일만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오일 교환하고, 저 핸들.
네.
예, 그 복원이 안, 너무 손상이 심해가지고, 예, 복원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거 주문해서 교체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케미컬 종류 뭐, 소모품, 뭐, 냉각수, 파워오일, 뭐, 부족한 거.
그렇죠. 네, 정말 심하더라고요. 네. 아, 파워오일은 보충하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뭐, 크게, 뭐, 냉각수도 아까 보니까 괜찮았지 않습니까?
네.
예. 냉각수 조금만 보충하면 되고, 보조물통에 조금만 보충하면 되고, 아까 전에 뭐, 워셔액, 냉각수 보충, 파워오일 보충, 그 다음에 엔진오일은 교환, 뭐, 그거는 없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핸들도 하고 있네요.
핸들. 그리고 운전석 뒤에 요거 대로등. 브레이크 등이 하나 나갔어요.
아, 대로등 등이 나갔어요?
네.
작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